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서동욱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장항 출신 진보당 박형대입니다. 올해 5월부터 전국적으로 K패스 사업이 시작됩니다. K패스는 19세 이상의 국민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면 교통비 지출액의 20에서 53%를 환급하는 제도입니다. 이와 별도로 서울시는 올해 1월부터 월 요금 6만 5천 원의 정액권으로 대중교통을 무제한 사용할 수 있는 기후 동행카드를 시행하고 있는데 2월 말에 집계한 한 달 판매량은 무려 46만 장을 돌파할 정도로 시민들의 높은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더 경기패스를 추진 중인 경기도는 K패스보다 혜택을 추가하여 더욱 많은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정부와 지자체에서 앞다퉈 추진하고 있는 대중교통 지원제도는 2022년 독일의 9유로 티켓을 벤치마킹한 것으로 대중교통 이용률 증가와 온실가스 저감에서 성공적 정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반면 전남의 대중교통 지원 제도를 보면 너무나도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현재 K패스 시행 계획을 보면 전남의 22개 시군 중 12개 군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 전남만의 독특한 제도도 없어 대중교통 혁신의 전국적 흐름 속에서 더욱 낙후한 지역이 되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저는 지난 4월 도정질문에서 전남의 대중교통 제도가 낙후되어 있음을 지적하고 대중교통 개혁에 나서야 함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물론 전남은 수도권과 다른 환경 속에서 적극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버스 적자 노선 손실 보상으로 매년 400억 원 이상의 재정을 지원하고 있고, 시군에서는 1,000원 버스, 청소년 100원 버스, 농어촌 버스 공영화, 100원 택시 등 특색 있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전남도민과 전남을 찾는 방문객은 전남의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 매우 불편한 것이 엄연한 현실입니다. 특히 광역단위 교통망은 전국 교통망과의 연결성이 떨어지고 시내 농어촌 버스의 비효율적 운영으로 도민의 이동권이 제약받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장흥군의 사례로 말씀드리자면 장흥은 고속철도역과 시외버스가 연계되지 않아 승용차가 아니면 KTX를 이용하기 어려운 상황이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장흥에서 거주하는 청년이 광주를 가기 위해서는 버스 요금을 11,500원을 지불하는 데 반해 경기도 평택시에 거주하는 청년의 경우 서울을 가기 위해서는 더 경기패스를 적용받아 2,400원이면 갈 수 있습니다. 비슷한 거리를 이동하는데 5배 가까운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남의 대중교통 혁신은 더 이상 늦춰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수도권의 정책을 그대로 답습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전남의 처지와 실정에 기초해서 버스를 중심으로 하는 혁신 방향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대중교통망을 혁신하는 것이 선차적입니다. 전남 모든 시군이 전국 대중교통망에 가장 빠르고 안정적으로 연결되어야 대중교통이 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전남 시외버스는 철도 및 고속버스 등 상위 교통체계와 촘촘하게 연결되어야 합니다. 대중교통망 구축 없는 지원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될 것입니다. 둘째, 전남형 K패스는 시외버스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이미 시내 농어촌 버스는 기초지자체에서 좋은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광역교통망 활성화를 위해서는 시외버스 요금 할인 정책을 중심에 둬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광주광역시와 종합적 광역교통망 체계를 적극적으로 구축할 필요도 있습니다. 현재 전국적 범위에서 추진되고 있는 대중교통 혁신은 탄소 중립과 공공성 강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시대적 과제인 만큼 전남도에서도 이를 핵심 도정으로 설정하고 더욱 적극적으로 추진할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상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